울산의 더불어민주당 당원이 핵오염수라고 표현했다고 국민의힘에서 고발했다는 보도가 있던데 혹시 보셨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가 묻겠습니다. 처리수입니까? 오염수입니까? 핵폐수입니까, 여러분? 핵오염수라고 해서 고발을 한다고 하니까 앞으로는 아예 핵폐수라고 불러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오염수도 순화된 표현입니다. 우리가 핵폐기물이라고 부를 때 그 핵폐기물은 핵에 노출되었거나 노출될 위험이 높은 그때 당시 입었던 옷, 그때 삽질했던 삽, 이런 것까지 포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명확하게 핵 물질에 노출됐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싸고 돌았던 지하수가 오염수입니까? 핵폐수입니까, 여러분? 명백하게 핵폐기물입니다, 여러분. 자, 이제 핵오염수가 아니고 핵폐수라고 했으니 제가 고발당할 차례군요.